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오늘 하루도 저는 힘이 듭니다. 마음이 무겁고 숨이 막힐 것 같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혼자라는 느낌이 듭니다. 누군가 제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지만 그 누구도 제 마음을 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 슬픈 감정과 외로움 속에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계시고 영이 눌린 자를 구원하신다. 시편 34편 19절 말씀입니다. 주님, 저는 지금 마음이 상하고 영혼이 눌려 있습니다. 이 고통 속에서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아시고 이 깊은 외로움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저는 오늘도 혼자였습니다. 누군가 제 곁에 있어 주길 바라지만 그 누구도 제 곁에 없었습니다. 이 고독 속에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계시고 영이 눌린 자를 구원하신다. 시편 34편 19절 말씀입니다. 주님, 저는 지금 고독 속에 있습니다. 이 고독 속에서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아시고 이 고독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주님, 가끔은 하늘을 봐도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기도를 해도 아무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음의 답답함이 하루 종일 저를 짓누릅니다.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요? 사람들과 웃어도 속은 늘 울고 있습니다. 모두가 저를 몰라주는 것 같아 주님 너무 서럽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착하게 살려고 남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늘 조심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제 삶은 무겁고 힘든 걸까요? 주님, 저는 외면당한 것 같았습니다. 아무도 저를 보지 않는 세상 속에서 저 혼자 버려진 것 같았습니다. 기도해도 아무 일도 변하지 않으니 주님이 정말 계신 건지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 그런 제 마음 속에서도 어딘가에서 작은 소리가 들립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 목소리가 제 마음 깊은 곳을 울립니다. 너희가 물 가운데로 건널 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사야 43장 2절 말씀입니다. 주님, 저는 지금 불안의 물결 속에 있습니다.
답답함이 제 가슴을 조이고 외로움이 제 영혼을 덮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주님, 가끔은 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숨조차 쉬기 힘듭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불안이 커지고 혼자 있을수록 마음이 더 무너집니다. 세상이 조용해질수록 제 안의 고독이 커집니다. 주님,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아무도 모르는 외로움, 그 속에서 저는 주님만을 찾습니다. 사람들은 제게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주님, 시간이 지나도 저는 괜찮아지지 않습니다. 상처는 그대로이고 마음은 여전히 텅 비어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주님을 붙잡습니다. 주님, 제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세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이 아픔을 주님만은 아시잖아요. 내가 하느님께 부르짖으리니 그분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라. 시편 55편 17절 말씀입니다. 주님, 저는 오늘도 부르짖습니다. 이 외로움 속에서, 이 답답함 속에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주님, 제 눈물을 닦아주세요. 제 마음을 품어주세요. 이 어두운 터널 속에서 주님께서 저를 빛으로 이끌어 주소서. 눈물로 씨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시편 126편 5절 말씀입니다. 주님, 저는 지금 눈물로 씨를 뿌립니다. 이 아픔의 순간이 언젠가 기쁨으로 바뀌게 하소서. 제가 견디는 이 시간 속에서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이제 저는 조금씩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외롭다고 느낀 그 순간에도 주님은 제 곁에 계셨다는 것을요. 제가 아무도 없다고 느꼈을 때 사실 주님이 제 곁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제가 울 때 주님도 함께 울고 계셨습니다. 제가 쓰러졌을 때 주님은 제 어깨를 붙잡고 계셨습니다. 주님, 그동안 저는 주님의 사랑을 몰랐습니다. 제가 너무 지쳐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를 느낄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깨닫습니다. 제가 외롭다고 느낀 그 자리에 주님의 손길이 머물러 있었다는 것을요. 너희가 나를 부르면 내가 너희에게 응답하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주님, 그 약속의 말씀이 제 마음에 닿습니다. 제가 부르짖을 때 주님은 침묵 속에서도 응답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느끼지 못했을 뿐 주님은 언제나 저를 향해 다가오고 계셨습니다. 주님, 이제 제 마음이 조금씩 풀립니다. 묶여있던 불안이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이 답답함의 벽 너머에 주님의 따뜻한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시며 나의 요새이십니다. 시편 91편 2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저는 주님 안에서 숨을 쉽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이 마음은 주님 안에서 평화를 얻습니다. 폭풍 같은 불안 속에서도 주님 안에 머물면 고요가 찾아옵니다. 주님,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제가 홀로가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제 저는 조금씩 알겠습니다. 제가 느낀 외로움과 답답함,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붙잡고 계셨음을요. 저는 그동안 너무 힘들었습니다. 때로는 세상이 제게 등을 돌린 것 같았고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한 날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제 깨닫습니다. 제가 느낀 그 외로움과 슬픔 속에서 주님은 저와 함께 울고 계셨습니다. 제가 넘어졌을 때 주님은 제 어깨를 감싸 안아주셨고 제가 길을 잃었을 때 주님은 조용히 손을 내밀어 이끌어 주셨습니다. 주님, 제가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그저 주님께 기대게 하소서. 저의 답답함과 두려움, 모든 상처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계시고 영이 눌린 자를 구원하신다. 시편 34편 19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 말씀 속에서 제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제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하십니다. 저는 이제 이해합니다. 삶의 고통 속에서도 눈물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지키고 계셨음을요. 주님, 이제 제 마음에 평화를 내려주소서. 불안과 답답함이 서서히 사라지게 하시고 그 자리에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가득하게 하소서. 제가 세상의 인정과 평가를 바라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때 진정한 안식과 평화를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오늘 주님의 품 안에서 조금씩 마음의 짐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저를 치유하시고 제 영혼 속 깊은 곳까지 평안을 채워주소서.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랴. 시편 27편 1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저는 세상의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믿음 안에서 숨을 쉽니다. 제가 다시 힘들 때마다 이 기도와 말씀을 떠올리며 주님의 위로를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 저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언제나 평화를 느끼게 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제 눈물이 위로받고 저의 상처가 치유되며 저의 외로움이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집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이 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님 안에서 편안히 쉬게 하소서. 아멘. 이제 주님의 사랑과 평화를 마음에 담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하느님께 제 삶을 맡기고자 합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제 우리 마음을 성모 마리아께도 맡기며 주님의 은총 속에서 안식을 구합니다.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저희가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제 모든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